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웃으면 복이 온다라는 말을 합니다. 상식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말이죠. 실제로 몇 년 전에 미국에 있는 한 대학의 연구팀이 사람에게 있는 이 세포의 성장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요. 헬스와 같은 강한 운동을 하는 사람들보다 웃거나 또 걷는 것과 같이 가볍지만 지속적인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세포가 훨씬 더 건강하게 성장한다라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잘 웃는 사람이 정신적으로 건강할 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건강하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전혀 반대로 말씀을 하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예수님께서는 애통하는 자라고 말씀하실 때에 예수님이 사용하신 단어가 페슨테스라는 헬라어 단어인데, 이것은 그냥 슬퍼하는 것과 조금 다릅니다. 우리의 모든 감정이 그렇듯이 슬픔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등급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만 슬픔을 의미하는 단어가 9개나 나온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이 페슨테스는 가장 고통스럽고 깊은 슬픔을 표현할 때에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언제 이런 고통스러운 그런 슬픔, 아주 깊은 슬픔을 느끼게 되는 걸까요? 아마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을 때에 가장 고통스럽고 슬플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 성경을 보게 되면 야곱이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 슬픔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창세기 37장 34절 말씀인데요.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랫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어느 날 아들들이 피 묻은 요셉의 옷을 가지고 와서는 아버지 야곱에게 요셉이 짐승에 의해 찢겨 죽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야곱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심장이 터질 것 같고 가슴이 찢어질 것 같고 눈물을 참으려고 해도 참을 수 없는 폭포수처럼 눈물이 쏟아져 나오는 그 슬픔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하며 계속해서 울며 애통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실 때에 사용하신 이 애통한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냥 조금 마음이 상하거나 아파서 흘리는 눈물이 아닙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나오는 큰 슬픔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하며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애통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랑하는 가족을 잃거나 또는 사업에 실패해서 속상해서 그런 일들로 고통스러워하며 눈물을 흘리면 그냥 모두에게 복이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애통은 하나님을 향해 애통하는 것입니다. 어제 주일 말씀을 통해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세상적으로 가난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가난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애통하는 자도 세상적으로 애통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가난한 심령을 가진 사람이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는 것처럼 영적으로 애통해야 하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마음의 슬픔을 쏟아내면서 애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복 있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도 이런 애통하는 영적인 눈물이 있어야만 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을 보면 바울은 세상적으로 아파하는 것과 영적으로 아파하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은 회개를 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로 마음 아파하는 것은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아멘. 세상 일로 인해 마음 아파하는 것이 잠시 동안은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않습니다. 또다시 아파하게 되고 이러한 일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아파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적인 일이 아닌 영적인 일로 인해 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붙잡으며 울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고 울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을 붙잡고 우는 아픔에는 후회할 것이 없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슬퍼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 모두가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을 붙잡고 슬퍼하며 눈물 흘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붙잡고 슬퍼하며 눈물 흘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아파하고 애통해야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구체적으로 무엇을 위해 슬퍼하며 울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에 대해서 애통해야 합니다.
자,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든 죄에 대해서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선언적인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우리를 의로운 자라고 선언해 주신 것이지 실제로 우리가 모든 죄로부터 자유해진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쉴 새 없이 공격해오는 죄의 유혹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안에 죄된 본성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에서 바울은 이러한 죄의 현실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그러면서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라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것이 사도 바울이 했던 자신의 죄에 대한 진실한 고백입니다. 우리가 그렇게도 존경하는 믿음의 사람 바울에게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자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었지만 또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신의 죄된 모습으로 인해 고통스러워 눈물을 흘릴 때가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자신의 죄로 인해 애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아파하고 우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회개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에 대해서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다윗이 바로 그런 은혜를 경험했던 대표적인 사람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지만 한순간에 죄의 유혹에 빠져서 밧세바와 간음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서 홀로 죽게 만들었습니다. 죄라는 것이 이처럼 무섭습니다. 뱀처럼 슬며시 다가와서 결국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죽음으로 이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정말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의 죄를 말하게 하였습니다. 감사하게도 이 죄 가운데 있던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죄를 회개했습니다. 시편 32편 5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자신의 죄에 대해서 진심으로 아파하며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의 눈물을 받으시고 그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애통함으로 자신에 대해서 용서함을 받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32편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으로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의 눈물을 흘리며 애통해함으로 그 죄가 가리워진 사람입니다. 사단은 죄를 가지고 우리를 정죄하고 절망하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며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죄에 대한 회개의 눈물만큼 귀하고 값진 눈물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최근에 나에게 있는 그 죄로 인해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가슴을 치며 회개했던 때가 언제였습니까? 우리는 바울과 같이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고백하며 나의 죄된 모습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애통해하며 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죄에 대하여 애통하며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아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애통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번 고난주간 예담 특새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진실하게 자복하고 회개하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세상의 죄에 대하여 애통해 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며칠 전에 예루살렘 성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감람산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며 울기 시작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과 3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아멘. 하나님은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경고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결국은 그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그런 완악함을 보시고 마음 아파하시면서 그들의 죄로 인해 눈물을 흘리셨던 것입니다. 이런 성경을 보면 이렇게 세상의 죄에 대해서 애통하며 눈물 흘리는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시편 119편 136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 같이 흐르나이다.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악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본 시편 기자는 그런 세상으로 인하여 진심으로 아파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바울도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보면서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가는 세상의 사람들로 인해서 눈물을 흘리며 아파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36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세상의 병든 자들과 연약한 자들을 바라보시면서 그들로 인해서 아파하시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것이 목자의 마음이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안에 세상에 대한 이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죄의 문제에 빠지거나 힘들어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진심으로 아파하고 울었던 적이 있으십니까? 몇 달 전에 제가 주빌리 통일 구국기도회에서 주최하는 이 워크샵에 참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난 10년 동안, 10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매월 수요일에 한 번씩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주빌리 구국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구국기도회가 어떤 모임인지 어떤 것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서 일부러 시간을 내서 이 주빌리 구국기도회 그 모임에서 주최하는 그런 워크샵에 갔던 겁니다. 근데 그곳에서 큰 충격과 도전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남북의 복음적 평화 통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잘 몰랐습니다.
기도는 하고 있지만 정말 그렇게 구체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 그런 교회들이 많다라는 것을 그 워크숍에 가서 보고 놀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올해는 정전협정으로 인해서 남북이 나뉘어진 지 70주년이 되는 희년의 해입니다. 또한 한국교회의 대부흥을 일으켰던 빌리 그레함 전도 집회가 열린 지 50주년이 되는 특별한 해입니다. 우리 모두가 역사적으로 또 영적으로 너무나 중요한 한 해를 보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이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남북의 복음적 평화 통일을 위해서 세상을 향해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하는 때라는 것입니다. 이번 고난주간 예닮 특새 기간 동안에 여러분 애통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한 기도에서 나라와 민족 그리고 열방을 위한 기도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의 죄와 세상의 죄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애통하며 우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그를 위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위로한다, 위로받는다라는 말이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파라칼레오라는 헬라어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이 파라라는 말은 옆에서, 곁에서라는 전치사이고 이 칼레오는 부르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파라칼레오라는 단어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말하면 옆에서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너무 아파서 지쳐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있는데 옆에서 누군가가 따뜻한 목소리로 계속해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에이, 귀찮아 이러실까요? 아니죠. 누군가 계속 이름을 불러주고 부르짖어주고 기도해주면 여러분 그 소리를 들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힘이 나고 위로가 될 겁니다. 용기가 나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에는 단순히 위로하다, 격려하다라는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거나 또는 사기를 북돋아 주다, 용기를 불어넣다, 사기를 북돋아 준다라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실제로 로마 시대에 군인들이 전쟁터로 나아갈 때에 그들에게 사기를 북돋아 주기 위해서 사람들이 길게 서서 그들의 이름을 부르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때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또 올림픽에서 마지막 순간에 선수들로 하여금 지쳐서 쓰러지려 할 때에 끝까지 힘을 내서 마지막까지 완주해야 된다, 관중들이 함성을 지르며 응원할 때에 그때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위로는 단지 내 마음 알아, 그 마음을 평안케 해주거나 기쁨을 얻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위로는 그 마음이 용기와 힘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등불이 다시 활활 타오르도록 일으켜 세워주시는 겁니다. 그런 위로를 주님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구약 시대에 튼튼하고 큰 갈대는 배나 집을 만드는 자재로 사용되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갈대는 글씨를 쓰는 펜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상한 갈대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서 꺾어서 버리거나 불쓰시개로 썼습니다. 또 구약 시대에는 주로 등불을 사용했는데 흙으로 만든 작은 등잔에 올리브 기름을 연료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등잔 가장자리에 약간 구부러진 부분에 심지를 꽂아 놓는데 기름이 다 떨어지면 이 심지가 타다가 바닥에 떨어지게 됩니다. 자칫하면 큰 불이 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등불 옆에는 항상 불을 끌 수 있는 물그릇을 준비해 두었다가 이 등불이 꺼져가는 것 같으면 미리 물을 부어서 그 불을 꺼버렸다고 합니다. 죄로 인해서 슬퍼하고 애통하는 우리들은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람들은 상한 갈대를 그냥 꺾어버리고 꺼져가는 등불을 물을 부어서 꺼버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파하며 울고 있는 우리들을 상한 갈대를 꺾듯 꺾어버리지거나 또 꺼져가는 등불을 끄듯 꺼버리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에게도 여러분 차마 말하지 못한 나만의 숨겨진 죄를 아직도 끊지 못해서 외롭고 힘들고 불안하신 분이 계십니까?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는 듯 보이지만 가정에만 들어가면 나로 인하여 가정이 전쟁터가 되고 나와 가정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해결되지 않는 여러분만의 상처와 죄의 문제가 있으십니까? 직장이나 인간관계에서 겪고 있는 죄로 인해서 마음이 답답하고 눌려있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듯이 여러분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실 것입니다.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듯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은혜의 기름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2월 8일 미국의 켄터키주의 시골에 있는 애즈베리 대학교에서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수요일 날 정기 예배가 끝난 후에 19명의 학생들이 그곳에 남아서 계속해서 회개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점점 강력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 겁니다. SNS와 온라인을 통해서 그 소식이 전국으로 퍼져나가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16일 동안 계속해서 찬양과 기도가 이어지면서 1,500석의 예배당이 가득 채워졌고 밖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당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몇 시간씩 줄을 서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여러분, 전체 인구가 6,000명밖에 되지 않는 작은 시골에 있는 한 작은 대학에서 어떻게 이런 놀라운 영적인 부흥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 대학의 케빈 브라운 총장은 이 모든 일의 원동력이 기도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곳에는 몇 년 전부터 학교와 지역의 영적 부흥을 위해서 애통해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학생들을 중심으로 체육관에서 기도하다가 학교의 심장부인 교회 채플에서 기도하자는 한 학생의 제안에 따라서 예배드리는 학교 채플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학교에 있던 한 한국 학생을 중심으로 외국 학생들이 함께 모여서 새벽마다 학교와 그 지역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한 중국계 교수는 2019년부터 모든 걸 내려놓고 학교와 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 전적으로 헌신을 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영적 대각성 부흥이라는 글이 적힌 사인판을 들고 다니면서 죄에 대해 회개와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영적인 부흥을 갈망하는 사람들의 기도가 원동력이 되어서 애즈베리의 대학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미국에 있는 수많은 학교와 교회들이 눈물로 기도하며 회개하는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세상의 죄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가장 큰 위로가 무엇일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위로는 바로 영적인 회복과 부흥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애즈베리 대학의 부흥을 보면서 애통하는 자에게 임하는 주님의 가장 큰 은혜는 그런 놀라운 회복과 부흥의 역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메마른 내 심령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뜨거워지기를 원하십니까? 내 가정이 살아나고 내 삶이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열방이 다시 한번 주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간절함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애통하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와 세상의 죄에 대하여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회복과 부흥을 경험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예담 특새 기간 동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